무비스님, 인불사상의 경전과 어록, 당신은 부처님 일 편부터 매일 연재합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어 부처님 가피 가득 받아 부자 되세요. 당신은 부처님, 당신은 부처님 일 편 머리말, 새로운 불교. 마음이 부처라는 시대는 지나갔다. 이 몸이 부처다. 또 깨쳐야 부처라는 시대도 지나갔다. 깨치지 않아도 지금 그대로 부처인 시대가 왔다. 삼아승지 겁을 닦아야 성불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지금 그대로 닦지 않고 성불이다. 지금 부처로 살지 않고 어느 세월에 부처로 살겠는가? 눈에 보이는 현상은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고 발전한다. 첫째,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경제사정이 그렇다. 내가 의식할 수 있었던 오륙십 년 전과 비교하면 대강 계산해도 국가나 개인이나 모두가 천배 이상 부자로 산다. 수출은 일만 배란다. 의식주의 모든 면이 그렇고 교통사정이 그렇고 통신사정이 그렇고 제반물질의 풍요한 점이 그렇다. 모두가 줄잡아 천배 이상을 편리하고 풍요롭게 산다. 그만큼 발전하였다. 우리 불교는 그동안 얼마나 발전하였는가? 아마도 시중의 절과 포교당이 좀 늘었으리라. 그러나 이웃 종교와 비교하면 명함도 못 내밀겠지만 말이다. 그렇다고 불교까지 질량으로 발전을 꾀할 것은 아니다. 나는 저 눈부신 물질의 변화와 발전에 따라 수행하는 출가 승려들부터 모든 사람들의 가치관과 사고와 생활까지 너무나도 달라져 버린 이 시대에 알맞은 새로운 불교를 주창하고 싶다. 우리 불교의 교설도 이제는 좀 달라져야 하지 않겠는가? 언제까지 답도 없는 방편만을 말할 것인가? 그렇다고 과거에 다른 사람들이 한마디도 하지 않았던 이상야릇하고 괴괴망측한 불교를 말하려는 것은 아니다. 온고지신이라 하였듯이 옛 부처님의 가르침과 조사 스님들의 가르침을 밑바탕으로 하여 신불교, 신대승불교, 최상승불교를 주창하고 싶어서 이 글을 쓰는 것이다. 즉 앞선 불교며 정법불교며 새로운 불교며 일체 방편을 다 배제한 진실한 불교며 미래지향적인 불교라고 할 수 있다. 이러한 불교를 밑받침하는 사상은 사람이 곧 부처님이라는 인불사상이다. 이 인불사상이야말로 사람 사람이 모두 행복하고 세상 인류가 다 같이 평화롭게 살 수 있는 최상의 바른 열쇠가 된다. 이 인불사상으로 모두가 서로서로 부처님으로 받들어 섬기면 그도 행복하고 나도 행복하며 세상 사람 모두가 행복하고 평화롭게 살 수 있기 때문이다. 참고하고 또 참고해봐도 당신은 부처님, 나는 종일토록 먹지 않고 밤새도록 자지 않으면서 참고하고 또 참고해봐도 다른 것이 없더라. 사람이 곧 부처님이요, 이 몸이 곧 부처님이더라.
无终日不始终也不免，而参无别人即是佛，是身即佛。 당신은 부처님이라는 이 말은 법화경 상불경보살품의 주제다. 그리고 법화경 전체의 주제다. 또한 석가세존께서 길고 긴 한 생애의 목숨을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전 인류에게 들려주고 싶었던 단 한마디 말씀이었다. 그러므로 불교의 무수한 가르침들은 결국 이 한마디 말을 주제로 삼고 온갖 방편의 교설들을 장황하게 펼쳐놓았던 것이다. 그래서 불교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당신은 부처님이다. 뿐만 아니라 석가세존 이후에 오랜 세월 동안 수많은 선지식들과 조사님들과 성현들께서 뼈를 깎는 정진과 수행을 통해서 마침내 얻어낸 결론이 또한 이 한마디 말씀, 당신은 부처님이다. 그러므로 모든 조사들의 혈맥이며 심장이다. 평생을 사람 노릇하지 않고 그 소중한 인생을 다 바쳐 공부한 당신, 전 인류에게 전하고 싶은 단 한마디 말을 선택하라면 당신은 어떤 말을 할 것인가? 만약 당신이 당신은 부처님이라는 말을 선택했다면 당신은 곧 석가세존의 전신인 상불경보살이다. 상불경보살은 어떤 욕설과 구타에도 굴하지 않고 사람들을 끝끝내 부처님으로 부르고 받들어 섬기며 존중하고 찬탄하였다. 자신을 향해 욕하고 구타하는 그 능력, 그 사실에서 부처의 참 모습을 보았기 때문이다. 그것은 석가세존의 과거생의 삶이기도 하며 또한 금생의 삶이기도 하며 내생의 삶이기도 하다. 그래서 그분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사람 사람에게 행복의 문을 여는 진정한 열쇠를 나누어 주는 분이다. 사람을 부처님으로 이해하고 받들어 섬기면 그도 행복하고 나도 또한 행복하기 때문이다. 모든 사람은 지금 이대로 부처님이 아닐 이유가 절대로 없다. 어디를 살펴보아도 지금 그대로가 부처님이다. 사물을 볼 줄 알고 소리를 들을 줄 알고 부르면 대답할 줄 안다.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느라 밤잠을 못 이루며 몸부림치는 그 능력, 그 사실을 두고 어디에서 다시 무슨 부처님을 찾겠는가? 어디에 무슨 부처님이 있어서 그렇게 할 줄 알던가? 어디에 무슨 신성과 무슨 하나님이 있어서 그렇게 할 줄 알던가? 기쁜 일이 있으면 기뻐하고 슬픈 일이 있으면 슬퍼하고 미운 일이 있으면 미워하고 질투하고 시기할 일이 있으면 질투하고 시기한다. 자신이 잘한 일이 있으면 자랑하고 자신이 잘못한 일이 있으면 감추고 덮어서 남이 모르게 한다. 이 삼 세대는 어린아이에서부터 팔, 구십 노인에 이르기까지 어느 누구 하나 다른 사람이 없다. 참으로 신기하고 신기하지 않은가? 부처님과 조사와 같이 진리를 깨달은 분들은 한결같이 사람의 이러한 점을 들어 부처라 하였다. 자비롭다든지 지혜롭다든지 선량하다든지 이러한 점을 취해서 부처라 하지 않는다. 그와 같은 조건을 들어 부처라 하면 영원히 답이 없다. 방편으로 설하는 불교는 답이 없는 문제만을 영원히 끌고 간다. 삼천 년 전에 계셨던 역사상의 석가모니 부처님은 달리 이야기해야 하지만 법당의 부처님은 비난을 하고 욕을 해도 화를 낼 줄을 모른다. 비가 오고 바람이 불어도 그 사실을 모른다. 심지어 당신에게 바친 돈을 훔쳐가도 어떻게 할 줄을 모른다. 그러나 지금 당신이라는 부처님은 슬프면 울 줄도 알고 기쁘면 웃을 줄도 안다. 추우면 추운 줄을 알고 옷을 찾아 입는다. 더우면 더운 줄을 알고 시원한 방법을 찾는다. 참으로 신통방통한 살아있는 참 부처님이다. 종일 동안 먹지 않고 밤새도록 자지 않으면서 아무리 공부하고 참구해도 다른 것이 없다. 그것이 그 끝 모를 불가사의하고 진정한 부처님이 아니고 무엇이란 말인가? 활불이요, 생불이다. 활신이요, 생신이다. 모든 사람이 본래로 이와 같거늘 우리 모두가 지금 이대로 부처님이 아닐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그래서 사람을 유정불이라 하지 않던가? 당신은 부처님이라는 이 말씀이 진리라는 사실은 물론이려니와 모든 사람들의 고통을 없애주고 문제를 해결해주는 유일한 열쇠며 최고의 처방전이다. 그리고 온갖 인간관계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 어떤 사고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가장 튼튼한 에어백이다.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 일어날 수 있는 온갖 분노와 원망과 원한의 무서운 불길도 다 끌 수 있는 가장 뛰어난 소화기다. 나아가서 전 인류를 행복하게 하고 평화롭게 하는 단 하나뿐인 열쇠다. 평소에 불교를 잘못 알고 잘못 가르치고 잘못 공부하여 자신과 남을 일러 번뇌 많고 업장 두터운 중생이라는 말과 생각을 하루에 일만 번을 했다면 이제는 지금 이대로 부처님이라는 말과 생각을 하루에 백만 번을 해야 부처님으로 당당하게 살 수 있을 것이다. 당신은 부처님이라는 인불사상이 자신에게 인격화가 되고 몸이 되고 자신의 살림살이가 되려면 하루에 당신은 부처님을 백만 번을 읊조려야 하리라. 그 말을 듣는 상대가 있건 없건 백만 번을 읊조려라. 그리고 시간이 나는 대로 그 사실을 깊이 깊이 사유하고 명상하고 참구하라. 깊은 사유와 명상과 참구를 통해서 그 진리가 나에게 인격화가 될 것이고 나의 몸이 될 것이고 나의 살림살이가 될 것이다. 만약 사유와 명상과 참구가 안 되면 염불을 하라. 당신은 부처님, 당신은 부처님, 당신은 부처님이라고 염불을 하라. 관세음보살을 부르고 지장보살을 부르는 염불보다도 그 공덕이 천만 배나 수승하리라. 무비스님의 인불사상, 경전과 어록. 다음 편 성인 중의 성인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